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11월 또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됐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엑스링크 코인 관련돼서 지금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게 혹시 상폐빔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일단은 좀 그렇게 보여지지 않는 상황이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좀 대응이 적극적으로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이 해킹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이 유엑스링크 지금 코인 같은 경우 상폐가 결정이 됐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지금 진행이 됐기 때문에 현재 업비트 같은 경우는 11월 3일부로 이 거래가 종료되는 걸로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나 이제 2025년도 9월 달에 이제 이 해킹 multisig wallet이 좀 해킹 당하면서 그때가 한 4,400만 달러 정도가 자산이 유출됐었죠. 그러면서 좀 여러 가지 좀 문제들이 발생되다 보니까 거래소에서 이제 조금 상폐를 좀 결정했던 부분들이 나타난 거죠. 또한 이 해커가 뭐 10억 개 정도 무단 토큰을 발행했다는 또 의혹도 제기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이게 좀 작전에 휘말려 있는 것은 아닌지, 혹시 그런 과정에서 추가적인 좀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오는 것은 아닌지 기대하셨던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은 그런 흐름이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대응에 대한 중요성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부터 좀 빠르게 말씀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이 하락에 대한 하락 N자의 목표치가 좀 어느 정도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여기 하락했던 구간만큼 다시금 이 하락에 대한 폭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구간만큼 여기가 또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위쪽에 더 내려갈 수밖에 없는 자리가 보여진다라고 하는 거고, 그 속에서 추가적으로 저점 매수를 받기보다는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는데, 이 코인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시간도 필요하겠지만 추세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강력한 어떤 거래가 들어오는 시점에 맞물려서 이 추세를 돌파하는 과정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 구간을 단숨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내일 하루만 해도 다시 한번 폭등할 수 있는 상폐빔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지만, 현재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다? 도망을 쳐야 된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우리가 도망을 쳐서 다른 곳에서 수익을 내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현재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특별히 이 11월 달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온 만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다른 쪽에서 충분한 수익을 적극적으로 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는 거고요. 일단은 보세요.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 계속해서 하방으로 열려가면서 죽어 내려가고 있는 모습인데 반해서 현재 국내 미국 증시 잠깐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현재 이런 부분입니다. 유엑스링크가 지금 현재 여기 정도 내려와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거든요. 표시를 해드릴까요?
자, 지금 현재 UX링크가 아까 말씀드렸던 하락 목표치 N자형으로 빠져내려갈 때 지금 UX링크가 여기 정도 내려가고 있는 거고 아직까지도 밑으로 더 내려갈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처럼 반등을 하더라도 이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들어가려고 해야 되는데 이 구간적인 시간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11월 지금 3일로 거래가 지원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이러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에서 수익 낼 수 있는 시간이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 증시가 지금처럼 똑같이 UX링크처럼 빠져내려가는 모습이 좀 포착이 되고 있다. 즉, 그 말인 즉슨 균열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 균열 속에서 어떤 모습이 포착되고 있냐? 옆에 보시면 지금처럼 이 코인 관련된 현재 미국의 코인 관련된 ETF 상품들의 현물 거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하락의 움직임이 보일 때 분명한 것은 코인 쪽에 빠르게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인 즉슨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번 11월 달 한 달이 미국 증시에게 균열이 나타나면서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그 속에서 빠른 자금의 흐름이 코인 쪽으로 흘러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같은 빠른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눈치채야지만 그 속에서 좀 적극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11월 달의 중요성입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니까 일단은 파월 의장이 10월 달 기준금리 발표를 하면서 25bp 예상했던 그대로를 일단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문제가 없는데 오케이, 준비는 오케이 됐는데 12월 달에 이제 다음 기준금리가 10월 달에서 이제 12월 달로 넘어갔습니다. 그럼 이 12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하락을 예상을 하고는 있는데 이 10월 달에 파월 의장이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자, 12월 달에 내릴 것도 같지만 혹시 모른다라는 불확실성에 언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불확실성 때문에 12월 달에 혹시 모를 조정의 시작 때문에라도 미국 증시가 하락하는 이 균열을 보이고 있고, 그렇다고 했을 때 빠르게 코인 쪽의 자금의 흐름의 이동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이 눈의 관심이 다른 쪽으로 쏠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1월 달이라고 하는 중요한 기회에 이 UX링크에서 추가적인 수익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서 수익을 적극적으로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로 UX링크도 제가 매수 타점이 아니라 매도 타점을 오히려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하락할 수밖에 없는 이 구간에 있고, 우리가 빠르게 추가 하락하기 전에 빠르게 매도 타점을 잡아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충분하게 우리가 이렇게 하락해서 횡보하는 구간에 이 구간 내에서 우리가 혹시라도 상폐빔이 나오지 않을까 준비도 했었지만 추가적으로 그런 움직임이 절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빠르게 빠져나오고 다른 쪽에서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고, 충분하게 다른 코인들 쪽에서 우리가 충분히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적극적인 이 저의 매수매도 타점과 함께 어떤 종목에서 수익을 낼 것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미국 증시 차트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어떤 특정한 주체가 들어올 때마다 매수 신호가 나오고 그들이 빠져나갈 때마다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는 것처럼 UX링크에서도 마찬가지로 매도 신호가 포착되는 시점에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다는 부분과 함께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 쪽에선 벌써 분명하게 우리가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잘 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는 과정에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을 좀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여러분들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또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다만 제가 이거 방송에서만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을 좀 뒤늦게 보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방송을 좀 늦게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정확한 매수 매도의 타점을 대응을 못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좀 고민을 한 끝에 어떻게 하면 이 방법을 좀 방법을 바꿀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수익을 더 낼 수 있기 위해서 좀, 그래서 제가 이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입장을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제 기본적인 매수매도 타점을 또 다른 방에서 직접적으로 다르게 공유를 해서 이걸 또 상업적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고민도 되고, 또 아까 보여드렸던 매수 매도에 대한 신호들, 이런 것들도 또 빠르게 이 사람들이 이 상업적으로 또 이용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입장을 아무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좀 여러분들 확인해서 입장을 도움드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개인 연락처 좀 잠깐 띄워드릴까요? 010-496-4483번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한 분 한 분 입장하실 수 있는 확인 절차가 좀 필요해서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곳으로 우리 현재 UX링크 영상 보시고 오신 것처럼 그냥 링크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자가 올 때마다, 링크라는 문자가 올 때마다 제가 한 분 한 분 제 연락처에다 좀 저장을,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입장하실 수 있게, 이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게 혹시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하시는데요. 절대 그런 건 없습니다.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거 절대 없고, 아까 같이 어떤 상업적 목적으로 하는 게 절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 다만 제가 뭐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릴까요? 그래도 이게 많이 눌릴수록 제가 여러분들 또 도움드리는데 힘이 나기도 하고요. 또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도 라이브 방송 중에 이렇게 제가 대가성도 없다고 상업적으로 하는 거 하나도 없다라고 했더니 아이고, 그러면 혼자 하지 잘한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뭐 이렇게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아까 보셨듯이 제가 현재 이 주식바닥, 코인바닥 이렇게 지금 다 해서 15년째 지금 현재 이렇게 투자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코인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 뭐 아까 보신 해외 선물, 해외 주식 전반적으로 또 국내 선물도 마찬가지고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 저는 전체적으로 다 멀티플레이를 좀 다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많은 분들께 뭐 국내 투자자들, 해외 투자자들, 코인 투자자들 다 할 거 없이 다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저도 어쨌든 이 15년이란 시간 중에 솔직히 말씀드려서 10년이란 시간은 손실만 좀 많이 봤었던 시기가 있었고요. 하지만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10년이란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나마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지금 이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제가 총 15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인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또 오랜 시간 해봤더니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여러분들이라도 최대한 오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함께 하면서도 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서 또 고립되는 생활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최대한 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제 개인 연락처를 열어놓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뭐 어려워하시는 것들이라든지 도움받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들 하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도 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거 참고하시고 또 뒤이어서 나오는 영상 많은 구독자 감사 이벤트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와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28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달러의 시대가 끝나고 있다는 말 요즘 부쩍 많이 들리시죠? 사실 이 말은 반은 맞는 말입니다. 달러는 무너지는 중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나는 중이거든요. 트럼프의 슬로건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 말 뒤에는 명확한 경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무역 패권 회복, 그 핵심은 당연히 관세죠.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든 수입품에 관세를 걸어 다시 달러 중심의 교역 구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중국이 이미 CBDC, 즉 디지털 위안화를 앞세워서 자국 내 결제망을 완전히 디지털화했다는 거죠. 자, 트럼프 입장에선 이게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달러 없이도 거래가 가능하다. 미국의 입장에선 달러 패권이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트럼프 정부와 미 연준 그리고 재무부는 이제 달러의 다음 버전을 꺼내들게 됩니다. 그게 바로 CBDC 기반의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인데요. 미국이 전 세계 모든 자본 흐름을 다시 자국 통화 안으로 묶기 위한 경제적 반격이 되는 거죠. 자, 이 디지털 달러 코인은 아직 현재 시세로 한화 1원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미국은 이걸 달러 실질 가치 약 1,500원까지 끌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의 패권을 암호화폐 위에서 다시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부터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고 나서게 된 겁니다. 연준, 미 재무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이 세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흥미로운 사실은 이 프로젝트의 CBDC, 이 디지털 코인이 이미 해외 몇몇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새로운 코인을 소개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기축통화가 다시 태어나는 순간, 그러니까 세계 금융의 리셋 버튼이 눌리는 순간에 지금 우리가 서 있다는 뜻입니다. 머지않아 전 세계가 이 코인을 기준으로 모든 가치와 거래를 환산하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오늘 들은 이 이야기가 달러의 마지막 진화였다는 걸 모두가 깨닫게 되는 거죠. 달러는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등장할 뿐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 속에 여러분들의 코인 지갑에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할 그 새로운 기축통화의 코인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아래 말이죠. 자, 다만 영상에서 좀 말씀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496-4483 이 번호로 우리 함께 이 희망이라는 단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확인해서 자료와 함께 이 코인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이 자료들 좀 꼼꼼하게 좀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이 현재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코인 지갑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말과 내년까지 좀 많은 수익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